여러분 안녕하세요. 욜로졸로 여행한 다람 아침입니다. 오늘 간만에 일상 라이딩을 하러 나왔어요. 최근에 제가 바빠서 바이크를 못 타기도 했고 이런저런 이유들도 있었는데 오늘 토크 라이딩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늘 아쭈랑 원주 기업도시에 있는 애견 카페 가서 시원한 음료수도 먹고 놀다 오려고 합니다. 아쭈가 지금 엄청 더워해요. 오늘이 몇 도지? 한 삼십삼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쭈도 오늘 간만에 이렇게 라이더로 변신하고 나왔답니다. 아쭈야, 카메라 한번 봐봐. 어? <laughs> 빨리 내려서 뛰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더운 날씨에 라이딩 잘 즐기고 계신가요? 진짜 너무너무 더운 것 같아요. 지금도 막 하늘에 비구름 끼고 있는데 이따 집에 올 때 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차라리 비가 왔으면 좋겠어요. 비 오는 날 라이딩하면 굉장히 시원하고 재밌을 것 같은데 올 여름에 한번 도전, 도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에 이런저런 일로 영상을 못 올리기도 했는데 사실은 조금 바이크 권태기가 왔었어요. 뭐랄까, 예전에는 바이크가 즐거워서 영상을 찍었다면 요즘에는 그냥 영상 찍기 위해 바이크를 탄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서 바이크가 조금 재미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소소한 일상 라이딩이라도 촬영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꾸준히 해보려고 해요. 커브 타고 동네 이곳저곳 또 돌아다니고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아, 날씨가 너무너무 덥다 진짜. 우리 아쭈가 또 물놀이를 잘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튜브 가지고 아쭈랑 물놀이도 한번 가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바이크 권태기를 어떻게 극복을 하셨나요? 저는 영상 안 올리는 시간에 조금 휴식기를 가지면서 처음에 바이크 탔던 영상들도 정주행하고 여행했던 사진들도 쭉 훑어보면서 아, 바이크 탔을 때 초심이 이랬지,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면서 마음을 내려놓으니까 다시 재밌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어쩌면 이 영상 촬영이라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많이. 유튜브를 처음 초반에 시작했을 때는 동네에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재밌었고 그런 것들을 촬영하고 기록하는 것들이 재밌었는데 이제 쭉 하다 보니까 아, 이런 영상은 재미가 없으면 어떡하지?
막 이런 고민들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자신이 바이크를 즐긴다기보다는 남들이 재밌게 봐줄 만한 컨텐츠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바이크도 조금 안 타게 되는 것 같고 제 자신도 즐기지 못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런 기분이 들면서 조금 내려놓기로 했어요. 제가 처음 바이크를 사고 초심을 되찾자 하면서 오늘 이렇게 일상 라이딩을 하러 나와봤습니다. 약간 뭐랄까, 이렇게 일상 라이딩을 하면서 생기는 에피소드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고 이런 것들이 재밌었는데 저를 되돌아보니까 계획적인 영상들 위주로 촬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일상 라이딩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카페는 제가 우연히 지나가다 알게 된 곳인데 애견 동반 카페라고 해서 와봤는데 첫인상이 너무 조용하고 고즈넉하고 좋은 곳이더라고요. 이렇게 원주 기업도시 가는 길에 이렇게 있고 시골 마을이에요. 이렇게 골목골목으로 들어가서 쭉 가면 카페가 나와요. 레모네이드가 진짜 맛있는 카페거든요, 여기. 도착했습니다. 어, 자갈밭이네. 여기는 카페가 여기도 있고 이렇게 쭉 이렇게 생겼어요. 살구, 살구에이드 있세요?
예, 예.
살구에이드 하나 주세요.
네.
어, 살구를 직접 재배하시나 보다. 이거 살구나무 맞나요? 안녕. 여기 카페 마스코트. 저번에 카페 왔는데 문을 살짝 열었거든요? 근데 삼백이가 도망가서 이 마을 다 쫓아다녀서 잡아왔어요. 힘이 얼마나 세던지. 일로 와봐. 안녕. 아쭈 집에 가자. 아쭈 집에 가자. 아, 진짜 엄청 엄청 덥네요. 지금은 그, 그나마 시원해졌는데 잠시나마 즐거운 휴식이었습니다. 아쭈 너도 재밌었니? <laughs> 오, 시원해.
여름에는 달리면 시원하고 멈추면 너무 더워요, 그쵸? 물놀이라도 가야겠는데? 장마 기간이라 일기예보에는 계속 비가 온다고 하는데 딱딱 안 맞더라고요. 온다고 했는데 안 오고. 어, 뭐야, 안경 언제 벗겨졌어? 야, 안경 써야 돼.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안경이 좀 커가지고 잘 벗겨지네요. 그래도 윈드스크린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조만간 바이크 타고 평창 여행 다녀오려고 해요. 가서 시원한 물에 발도 담그고 수영을 할 수 있으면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다녀오려고 합니다. 씨비 천백은 공랭식이어가지고 여름에 열기가 너무너무 뜨거워요. 여러분들 오토바이도 그렇죠, 대부분. 그래서 커브를 타고 갈까 하는데 못 갈 건 없잖아요, 그렇죠? 가서 저기 청옥산도 들르고 계곡에도 가고 시원한 것도 먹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휴가를 즐기고 올까 합니다. 저희 아쭈가 바이크 타는 거를 진짜 진심으로 좋아해요. 그래갖고 요즘에는 자주 못 태워줘서 밤만 되면은 뭔가 좀 타러 가자고 보채는 것 같은 눈빛을 보낼 때가 있어요. 강아지들이 바람을 좋아한대요. 이렇게 드라이브를 하면 자기네들이 실제로 뛰고 있는 것처럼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진짠지는 모르겠는데 진짜니 아쭈야? <laughs> 그러면 오늘 라이딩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평소보다 조금 짧죠? 최근에 한 십 분, 십오 분 이상 영상들을 위주로 올리다가 이렇게 짧은 영상 올리려고 하니까 볼 게 뭐가 있나 싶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짤막짤막한 영상도 올리는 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아쭈 안녕. 인사해야지. 안녕. <laughs>